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왜 이렇게 이뻐? 응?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이고 이쁘네. 아, 예쁘네. 예쁘네. 그치? 예쁘지? 아이고, 왜 다리를 절어? 어? 왜 다리를 절어? 아이고, 야끼나. 다리 부었네? 아이고야, 다리 부었네. 아하, 어디 삐었구나, 너. 어? 다리를 다쳤구나. 오른다리인가 왼다리인가 부었네요. 어허, 자식이. 다리가 부었어요. 아이고, 어쩌노. 친구 다리가 부었네. 어? 친구 다리가 부었네. 우야노. 우짜노. 어? 다리가 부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부었어요. 어이구, 쫄룩거리고. 어, 너 아니네? 도대체 몇 마리야? 네 마리야? 세 마리 있는 줄 알지 네 마리인가? 오, 예쁜 고양이들이다, 너네들. 야, 우아한 고양이라. 자식들이 다 예쁘게 생겼어요. 품종이. 아, 예뻐, 예뻐. 결국 네 마리네요, 거의. 쫄룩거리는 애인 줄 알았더니 네 마리. 응, 왔어? 왔어. 어구, 와셔요. 와셔요. 여기 왔어요. 1, 2, 3, 4, 5. 5가 아니고 4네, 4. 너 1 해라, 알았지? 너 1. 너 1이다. 청통 1. 자, 청통 2. 청통 1. 청통 2. 청통 3. 4 어디 갔냐? 4 어디 갔냐? 1, 2, 3, 4가 어디 갔네? 나 세 마리인 줄 알았는데 네 마리네. 음? 세 마리인 줄 알았더니 네 마리일세. 어? 참 잘생겼고 참 예쁘게 생겼네. 응? 그지? 아유, 예뻐. 어, 예뻐, 예뻐. 이렇게 예뻐. 아이고, 쭉, 쭉, 쭉.
기지개 폈어? 기지개 폈구나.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오, 이거 쭉쭉, 쭉쭉쭉쭉. 오, 아이고, 네 마리 다 모였다. 와우. 야, 너네들 다 모였네. <laughs> 어디가? 단지 뒤에 숨었다. 응? 예쁘다, 야. 왜 이렇게 예뻐? 아우, 예뻐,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뻤어. 너무 예쁘잖아. 어떡하지? 그냥 구경만 할게, 꽃처럼. 알았지? 여기 오는 손님들 다 반겨주고 그렇게 해라. 나처럼 즐겁게 마음의 위안을 삼고로. 알았지? 너네들 통해서 우리가 위안을 삼을게. 고마워. 너네를 많이 먹었어. 살은 쪘는 것 같아. 그치? 풍해가지고 청통휴게소 풍요롭죠. 아이고, 자식들이 저래 이뻐요, 저래. 아우, 세상에나 만상에나. 어머, 저래 예뻐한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 예쁘잖아, 너. 너 왜 이렇게 예뻐? 응? 아이고, 아이고, 야끼나 야가 붓네. 도대체, 아, 왼다리 부었네요. 많이 부었어요. 참 잘생겼는데. <gasps> 뭐야, 5마리야? 원, 투. 아, 니가 바로 글로 갔어? 어? 4마리인 줄 알았는데 5마리야? 왼다리가 부었네. 응? 왼다리가 부었네. 어쩌나. 자연치유라서 너 나중에 고쳐지지 싶다. 아이고, 예뻐라. 빨리 낫기를 바란다. 잘 먹고 빨리 나아라. 알았지? 잘 먹고 얼른 나아라. 왼다리가 이렇게 부었어요, 지금. 지금 보면 왼다리예요. 부었어요. 아, 저 봐요, 저 봐요. 아프니까. 우리가 동물이라는 것은 자연 치유가 되잖아요. 그죠? 그냥 내버려 두면 사실은 자연 치유가 굉장히 심각한 아닌 것 같은데 본인은 힘들겠죠. 자연 치유가 아마 될 거예요. 아이쿠, 자식이 많이 붓네. 이야, 2배다. 오른 다리에 2배로 붓어요. 오른 다리에 2배로 부었네.
어쩌다가 너 다리 부었냐? 아이고, 저 나오발이면서. 여기 너 나오발이잖아. 근데 왜 다쳤어? 응? 좀 조심해. 너 나오발이에서 다치면 되겠냐? 항상 조심해야지. 응? 그치? 응? 예쁘나. 예쁘나. 너 넘버원 하자. 다리는 다쳤지만 넘버원 하자. 알았지? 너 넘버원이다. 너 임신했잖아. 맞지? 아까 내가 임신했다고 봤더니 맞지? 아, 못 움직이니까 임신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저기 불편하니까. 아이고야, 세상에나 만상에나. 1, 2, 3, 4. 1, 2, 3, 4. 오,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응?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너. 왜 이렇게 예뻐? 어, 예뻐서 껍벅 죽겠네, 그냥. 응? 예뻐서 껍벅 죽겠네, 그냥. 응? 왜 이렇게 예뻐? 응? 예쁘다. 그래. 아우. 아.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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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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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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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족인가 봐요. 아이고, 세상에. 가족이다, 네 명이. 네 명이 다 가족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네 명이네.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예쁘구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가만히 놔두면 좀 아프겠지만 또 치유가 될 거야, 아마. 치유될 거고, 또 여기는 풍요로운 곳이라 굶어 죽진 않을 것 같고, 지나가는 그 고객들이 뭐 하나씩 안 주겠어요, 그죠? 예뻐. 하나같이 다 예쁘네요. 예뻐, 예뻐. 뭐해, 거기서? 그게 뭔데? 벌레야? 응? 그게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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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 마! 뭐야? 너도 충전하게? 너도 전기 충전할게요? 또 왔어, 너? 왔어? 귀요미. 귀요미, 너 왔어? 아구, 예뻐라. 아구, 예뻐라. 너무 예쁘다.